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레나 끝나자마자 바로 새로 나온 모드 돌격전이 나오는데요. 일단은 무척 맵이 작죠? 템을 뭘 갈까? 궁극기를 좀 자주 쓰고 싶은데? 야, 이- 바로 아기 가서 궁극기 계속 날리자. 칼바람과 비슷한데 포탑이 없습니다. 포탑이 없고 여기 기준점에 도착해야 되는데 미니언을 여기다 가져, 가져다 넣던가 아니면 킬, 킬을 하면 상대방의 점수를 깎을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보니까 아, 미니언 먹는 거로도 깎이네? 판당 한 팔 분에서 십 분? 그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아! 와, 불타지 그 이제 귀환도 됩니다, 여기서. 어, 저걸 왜 가서 죽어주지? 궁극기 찍었으니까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 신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바로 아기가 나오네? 이거 정글만 먹는 것도 그거 올라가나? 오우. 잡아주고 잡아주고 나이스. 이거 라인 클리어가 중요하거든. 점멸쿨도 지금 짧, 짧아요. 칼바람과 비슷하게. 미니언 보내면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이거 미니언 하나 얼마나 올라가지? 한번 볼까? 이십오. 어, 킬은 오. 일, 일. 아, 일씩. 일씩. 정글부터 일씩 올라가나? 야, 나 궁 한 대 맞았는데 반피야. 와우. 끝. <laughs> 진짜 십 분에서 팔 분밖에 안 걸리죠? 이번 판은 라이즈. 무난하게 그냥 교전에 좋은 애들보다는 뭔가 재미난 요소가 있을 것 같아서 라이즈를 픽해봤고요. 일단 그 재미난 요소는 이 궁극기를 통해서 미니언을 보내면 어떻게 될까? 미니언 하나당 일 점씩 깎인다고 하고 킬은 오 킬씩 깎인다 하면 궁극기 저거 보낼 때마다 일 킬값 하는 거 아니야? 확성적으로.
이거 애들 없을 때 보내고 싶은데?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개사기네 라이즈. <laughs>
한 잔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군.
아레나 때 궁 별로지 않아?
그거를
오, 야, 포탑 사거리 뭐야? 쉣, 쉣. 눈 돌아갔다. 어, 색깔 꼬마니 뭐야 방금. 야, 비에고 여기 개사기다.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여러분 비에고 하세요. <laughs>
얼마나 더 오래 버틸 수 있을지.
아무래도 그것도 비에고 진짜 개사기다 여기서. 그냥 살짝 이거 재미 요소지 그렇게 성능 면에서는 엄청 좋은 건 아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아, 개꿀띠. 한 명만 잡아 끝나 얘들아. 지금 이, 이때쯤 되면 미니언 먹는다고 뭔가 안 올라가네? 이제 <laughs> 사미라가 던졌네.